플로와 함께하는 발라드의 민족 테이입니다. 흥이 나는 노래 하면 댄스곡, 락, 헤비메탈 이런 장르만 떠올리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우리 발라드의 민족 여러분들은 이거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발라드야말로 우리의 가슴을 가장 속 시원하게 뻥 뚫어줄 수 있는 단전부터 흥이 넘치는 장르라는 사실을. 뭐 잘 이해 안 가신다고요? 자, 오늘 이분과 함께하면 바로 이해가 가실 겁니다. 오늘은 돌고래와 고음 대결을 해도 너끈히 승리하실 초고음의 소유자 정동하 씨와 함께합니다. 오늘 완전 따끈따끈한 신곡 발표 무대 스케치북 녹화를 불과 몇 분 전에, 한 시간 전도 아니에요. <laughs> 몇십 분 전에 끝나자마자 이곳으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분 정동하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정동하입니다. 예. 아, 몇 분 전에 방송을 마치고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한 시간도 안 됐잖아요.
<laughs> 한 시간 안 됐죠.
끝나고 바로 온 거잖아요.
한 십이 분 된 것 같아요.
오늘 어땠어요? 오늘?
어, 일단 곡, 신곡 자체가 굉장히 <laughs> 오늘 약간 컨셉이 고음 얘기가 많은 것 같은데 어, 신곡 자체가 고음이 너무 많아요.
네네. 아, 너무 궁금했어 사실.
그래서 어, 아, 저는, 아, 저는 사실 이게 작곡가들이 이 곡을 이 부르면서 써야 돼요.
네.
안 불러보고 쓰는 거지.
되겠지 하고.
아니면은 가성으로 그냥 뭐 대충 되겠지 하면서 그런 문화가 빨리 사라져야 합니다.
<laughs> 어, 어. 아니 뭐 어, 어떤 멜로디인지 살짝만 흥얼거려 주시면 안 돼요? 멜로디 라인이 어떤?
멜로디요?
네.
저기 <laughs> 잠깐만요.
후렴구. 이게 원래 신곡을 시키면
십이, 십이 분 전에 하고 왔는데 잠깐만.
신곡을 시키면 이게 바로 안 나옵니다.
그렇죠.
이게.
매일 난 너의 시간 속 너의 기억에 살아가 너만 모르던 너의 모습을 잊지 못했어. 뭐 이런 노래.
오, 어렵다.
아, 예, 아, 이거 지금은 약간 낮, 낮게 불렀, 불렀는데
요 뒤에가 이제 빵 찌르는 부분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별보다 더 아팠던 사랑 나일 테니까 뭐 이런 거 나옵니다.
아, 그렇지. 오.
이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 추억은 만남보다 이별에 남아가 뭐 약간 노래방 도전곡 비슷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러면서 저는 그랬죠. 아, 저도 도전자 중 한 명이다.
<laughs> 아, 라이브.
<laughs> 가수도 도전하게 만드는.
본인 곡도 라이브 하기 힘들어 사실.
그렇죠. 아니, 사실 모르긴 몰라도 오늘 뭐 어떤 고음 노래를 얘기하실지 모르겠는데 다들 도전자예요.
그죠? 음. 음흠. 하, 스스로도 늘 해내면 하, 이런다니까요 진짜.
본인 스스로가 도전자예요, 사실. 예. 우아하게 끝내, 우아하게 딱 부르지만 이제 속 안에서는 이제 옛날에 그, 그 영화 어떤 대사 중에 그 있잖아요.
응.
백조가 이제 우아하게 물 떠다녀도 밑에서 막 난리 나 있다고.
그렇지, 그렇지. 밑에서는 예, 원곡자들도 예, 컨디션 안 좋을 때 두근두근한 분들이 엄청 많을 겁니다.
그렇죠.
예. 오늘 대한민국 최고의 고음 본좌 정동하 씨와 함께 여기 모시면 무조건 본좌예요.
아 제가 어쩌다 그렇게 됐어요? <laughs> 네네.
고음 본좌 우리 정동하 씨와 함께 초고음 발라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김범수 씨의 이제 끝사랑 이천십일 년에 발표한 노래이고요. 정규 교과서죠.
교과서 같아요, 약간. 교과서. 예.
괜히 뭐 김나박이라는 그 예, 표현을 하는 게 아니죠.
아.
제일 먼저 있잖아요.
김나박이 중에 이가 테이의 이 아니 아닙니다. 예.
날 슬프게 할 거예요, 형.
<laughs> 아니에요. 죄송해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뭐라도 해 봐야 될 것 같아서 그랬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예.
예, 이런 거 다 아, 좋아요.
아 이런 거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뭐든 해보세요. 다 편집할 거니까.
네. 네.
<laughs> 끝사랑도 진짜 많은 남자 그 보컬리스트들이 리메이크해서 부르기도 했고 노래방에서도 너무 높은 순위로 지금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음.
예. 저도 너무 좋아하는 애창곡 중에 한 곡이에요.
음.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내 떨어지는 이 bending이, 어, 그 bending이 약간 클래식하기도 하면서 원래 올리는 bending은 많잖아요, 사실.
네. 그거. 그쵸. 음. 음.
네는 많은데 네는 잘 없어서 그거 아주 재밌게 <laughs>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정확하시네요.
우리 그런 프로예요.
디테일해. 예예.
음악적인 얘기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까 시작 전에 햄버거 얘기를 많이 해 가지고 <laughs> 햄버거 얘기도 되게 디테일했거든요. 예.
아, 그런 느낌으로 예, 본업이신 이제 햄버거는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거고 <laughs> 노래에 대한 얘기를 마음껏 해주셔도 좋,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예예. 알겠습니다.
야다의 노래도 나왔습니다.
아 야다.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
아 사 살짝 느낌이 노래방 순위에 막 남아있는 그 느낌인데요.
음.
이거 야다 노래 이것도 지금도 이 되게 상위권에 랭크돼 있어요.
네. 지금도 있어요.
맞아요.
이게 약간 도전해보고 싶은 어떤 그런 욕망이 좀 불러 일으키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이미 슬픈 사랑. 이 노래는 사실 많은 분들이 도전을 했지만 많이 또 실패하는 곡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레전드 곡으로 좀 인정받는 곡입니다. 이 곡 소화하면 어, 가창력 인정.
그렇죠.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고음이 되게 피곤하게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이제 힘든 곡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
네. 야.
아니 왜냐면은 이제 좀 뭐랄까 이제 너무 지쳐갈 즈음에 쉴 수 있는 타이밍을 줘요.
어.
간주도 길고. 근데 그런 어떤 그 여지가 없는 노래들이 꽤 있거든요.
예를 들면 너의 모습 같은 노래.
예, 너의 모습.
<laughs>
두고 보자. 작곡가 문성욱 두고 보자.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미 슬픈 사랑을 챌린지 하셔서 이 성공하신 분들은 넥스트 레벨로 너의 모습을 한번 불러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예. 네. 음. 예, 너의 모습. 예.
예. 아니 실제로 이제 저도 같은 프로그램 나가서요 이 노래를 심지어 두 키를 올리셔서 부르셨어요.
음. 아, 아 그거 얘기할게요.
사랑의 콜센터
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 그 태진 노래방이잖아요.
티제이 누나였어요.
아 티제이인데 거기가 이미 슬픈 사랑을 한번 그 노래방에서 해보세요.
음.
키 두 개가 낮아져서 나와요.
아니 그러니까 금영 그치.
그래서 저는 이제 원키로 돌린 거예요.
금영이 누나는 그런 게 없어. 짤이 없이 원키가 나오는데 우리 태진 누나는 혹시나, 예, 혹시나 마음 상할까봐 살짝 낮춰져서 그냥 원곡처럼.
아. 음. 아, 그 관대하고. 그렇구나. 키가 두 개가 낮춰져 있길래 어 그래서 올린 거예요.
예. 그렇죠. 근데 원키로 불러도 너무 편안하게 부르셨어.
아. 예.
그 정도는 편안한 것 같았어요, 진짜로.
아주 편안하진 않았습니다만.
어, 그래요?
<laughs> 네.
너무 편안하게 원래 본인 노래인 것처럼 부르셔서 아 진짜 멋있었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초고음 발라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무래도 이 락 발라드들이 좀 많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요 최근래에는 정동하 씨의 노래가 좀 고음의 발라드이기도 하고.
새록새록 떠오르는. 예. 저는 사실 고음 가수가 아닙니다.
음. 예?
아니에요. 아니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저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어허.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그냥 아 하면서 그냥 한숨 한번 쉬고 그냥 하는 거예요.
아, 솔직히 여기 안 나와서 그렇지 생각이 나도.
생각에 나는 어 그렇게 힘든 곡이 아닌데요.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러니까 이제 레벨이 다르다.
아니에요.
예.
그거보다는 지금 이번에 나올 너의 모습이 굉장히 좀 피곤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뭐 부활 공연 때, 콘서트 때 부활 노래들을 다 커버를 하시니까.
커버를 하는데 그 우리는 확실한 사람들이니까 이제 키 트랜스를 적당히 하죠.
네. 음. 적당히 해요.
예, 해야죠. 예.
Never Ending Story.
어, 이거는 원곡 가수분도 이제 이승철 선배님도 트랜스를 하는 걸 보고 아 딱 이제 절충 그때 한창 아니 한창 제가 좀 파이팅이 넘칠 때라 키 다운은 안 된다 약간 이런 입장이었는데 어, 그 라이브를 보는데 약간 기분이 약간 야릇한 느낌이 있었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아, 너무 솔직하게 다 오픈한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서 이거 뭔가 어 뭔가 느낌이 다른데 비교를 해보니까 약간 반키가 나왔더라고요.
어, 약간 캐치했군요. 예. 반키가 낮고.
그리고 이제 후렴 하나 날리고 그래서 아 원곡 가수도 하는데 나라고 못할 거 없지 그러면서 예.
네네. 아, 그렇지. 근데 여러분 이거는 뭐 한 곡 부를 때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 콘서트 할 때 체력을 아끼기 위해.
아 그렇죠. 스물 스무 몇 곡을 불러야 되니까.
그럼요. 부활 노래들이 아, 극악의 난이도들이 음이 나오는데 Never Ending Story 여러분 키 낮춰서 부르시면 된다라고 해답을 주셨습니다.
네. 근데 네. 근데 아, 오늘 스케치북은 원키로 부르고 왔습니다.
아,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서.
또 이게 있어요.
네.
그런데 또 한 곡 부를 때는 또 원키로 쫙 부르고 싶은.
네, 아니 그 작곡가가 저 부활 때 생각이나 듣고 그거 듣고 컸대요.
첫 라이브는 특히 더 그래. 예.
자기가 그거 듣고 자라가지고 선배님의 음악을 동경하면서 자기는 꿈을 키웠습니다. 이러면서 써준 거야. 근데 노래가 너무 어려워.
어.
근데 이거 좀 낮추면 아 선배님 할 수 있습니다.
해내야 될 것 같죠.
파이팅! <laughs> 이렇게 초롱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그 눈빛 눈빛을 봤었어야 돼요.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했네요. 예.
예.
있잖아, 있잖아. 그런 거.
그 친구가 눈도 커요.
기대를 또 저버리지 않게 하고 싶은 이 마음.
그래서 이제 제 허벅지를 꼬집어 가면서 예, 불렀죠.
음. 자, 이렇게 어, 초고음 발라드 오늘 우리 고음 본좌 정동하님과 함께 발라드의 민족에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그럼요, 그럼요.
아, 예. 오늘은 본좌인 걸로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어떠셨어요, 이 발라드의 민족?
그렇죠. 사실 뭔가 이제 남자의 가슴을 뛰게 하는 그 무언가가 있죠.
어, 그렇죠.
이제 뭔가 도전해서 이 노래를 정복하고 싶고. 근데 그런 면에서는 그 고음이 있는 그런 노래들이 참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진짜 그런 노래들 중에서도 이제 신곡으로 나온 너의 모습 한 자리 제대로 차지할 것 같아서.
네네. 아, 너의 모습. 어, 일단 그 도전자 제가 일 번이고요. <laughs> 일 번 도전자고요. 예. 많은 도전자 예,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커버 영상들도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들어와 들어와. <laughs>
<laughs> 자, 뭐 시원한 노래 그리고 시원한 발성으로 가슴 뻥 뚫리게 하는 우리 정동하 씨와 발라드의 민족 오늘 초고음 발라드들 많이 만나봤는데요. 예, 우리 FLO 앱을 통해서 많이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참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추억여행 많이 하셨기를 바라보면서 다음 주도 즐거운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발라드의 민족 테이였습니다.